야, 여기는 경남 함양군 서상면 60령 마을이라 하는 마을입니다. 여기 이 돼지는 겨울에 제가 발견했던 5마리 중에 3마리를 잡고 남은 잔량 2마리가 안 잡혀서 마침 이 포획틀을 구입을 했습니다. 구입을 해가지고 최근에 한 10일 전에 포획틀을 갖다 놨는데 마침 어젯밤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. 들어와서 2마리가 지금 잡혔습니다. 이 돼지들은 크기는 한 30kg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네들이 하우스 인근을 다니면서 막 피해를 많이 주고 하우스 주변에 피해를 많이 줬던 돼지들입니다. 근데 돼지는 조만하지요. 조만해도 이네들은 은간 사납고 하기 때문에 농가들 피해를 많이 줍니다. 자식들. 이 포획틀은 아주락한 산업에서 만든 포획틀입니다. 여러분들 아다시피 옆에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 구매자는 이 구매자 이름까지 또 회사 이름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. 이 포획틀을 아주 그 회사에서 견고하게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. 돼지가 먹이가 없는지 많이 말랐습니다. 지금 막 빠져나가려고 막 지금 막 난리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<laughs> 은간 틀을 야무지게 잘 만들었기 때문에 빠져나가지는 못하고 여러분 집에서 다 키우면 좋을 것 같은데, 근데 이놈들은 성질이 사나워 집에서 가정에서는 절대 못 키우는 돼지입니다. 이제 돼지를 사살을 해가지고 소각장에 매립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.
아주 포획기에서 틀을 잘 만들어 가지고
완도의 청산도라고 하는 아주 작은 섬.
정부 보조금 등을 지원받아서
바닥에다 그 게사료를 뿌리고 고구마를 얹어놨어요.
아주 큰 놈이 잡혀서 전라북도 임실 간촌.
이게 피가 묻어도 상관이 없구만요. 또 들어옵니다. 작년에 2마리 잡고 올해 3마리째.
깜짝 놀랐어요. 어제 들어오니까 5월 5일에.
발버둥은 치는데 지금 포획틀이 워낙 튼튼해서.
부자가 티나고 겁난다.
짜증났다 지금. 잡았다. 축하 축하.
이틀 만에 돼지가 한 마리가 잡혔네요.
충북 옥천군.
돼지가 4마리가 들어가요. 와.
조달청 및 특허 등록, 보조사업 전문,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드립니다.